자, 이번에는 맛있는 수박 고르는 꿀팁입니다. 저는 수박 사서 실패한 적이 거의 없어요. 네. 자, 먼저 저는 수박 두들겨보고 소리를 듣긴 하는데요. 이 수박 꽉 다 진열돼 있을 때 모든 수박을 너무 세게 두들기면 수박 파는 상인분들과 아마 크게 싸우게 <laughs> 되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어, 이 수박을 살살 예쁘다 할 정도만 두들겨 주시면 되는데, 두들겨 봤을 때 물이 꽉 찬 소리와 그리고 손에 느껴지는 이 반동이 있어요. 두들겼을 때 정말 그 탱탱한 울림이 손까지 오는 수박, 그 소리, 그걸 기억해서 고르시는 것이 좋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어이구, 자, 수박에 이 꼭지 부분이 있죠? 그리고 아래 이 물구멍이라고 하는데 물구멍이 작은 것일수록 좋아요. 어떤 수박은 정말 물구멍이 꽤 큰 수박이 있거든요. 이런 경우는 잎이나 꽃에 많은 수분 영양분이 빼앗겼다라고 볼 수 있대요. 그래서 물구멍이 아주 작을수록 어, 당도가 높은 수박일 가능성이 크다. 자, 그리고 수박은 두 가지 색깔로 이루어져 있죠. 녹색 그리고 검정색인데요. 특히 검정색이 좀 진한 수박이 저는 음, 맛있는 수박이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주되게 보고 골라서 여지껏 실패한 적이 거의 없었다는 거. 한번 도전해 보세요. 봐, 쫙 갈라지잖아. 내가 진짜 수박 골라서 실패한 적이 없다니까. 참, 참 신기하지. 어허허허. 어우, 자, 얼마나 맛있는 수박일까. 음! 진짜 달아. 또 성공. 어떻게 이렇게 그 소리와 그 손에 들어오는 통통 튀기는 복원력이 정말 끝내주지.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.